모르겠는데. 두 번? 파이팅!
내일 모레 봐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잘 갔습니다.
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제가 지금 초콜릿을 먹고 있어가지고.
아,
<laughs> 두 번 공연을 하면 살짝 당이 떨어져가지고.
오늘 눈화장이 좀 진한 것 같아요.
이제 밥 먹어야지. 오늘요? 그래요? 아이라이너를 바꿔봤어요. <laughs> 그걸 알아보시다니.
어,
머리핀은 계속 바꾸는 거예요?
머리 핀이요?
예.
네, 핀은 그냥 색깔을 계속 바꿔요.
요즘 감자는 어떻게 지내요?
그냥 여전해요.
여전해요?
<laughs> 여전해요. 잘 지내고 있답니다. 아, 어색하구만요?
그 연극하는 동안 허니첸 올라왔던데.
아, 맞아요. 제가 예약을 걸어놨답니다. <laughs>
어.
다 보셨어요?
아니요, 내려가는 길에 봐요.
이따 기차에서 보려고.
아오. 허약.
아껴놓고 봐야 돼요.
네?
아껴놓고 봐야죠.
네, 아껴놓지 마요. 그냥 봐요. <laughs> 많이 보면 좋잖아. 그렇게 지내고 있고, 이제 팬미팅 준비도 해야 되고.
팬미팅 준비 잘 되고 있어요?
아유, 묻지 마세요. <laughs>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.
이번엔 노래 몇 곡이나 부르실 예정이세요?
안 알려줄 건데요. <laughs> 바로. <laughs> 안 알려줄.
일요일 날 또 첫 공인데
일요일 날
아침
아침잠 어떻게 하실 거예요?
아, 미리 미안해요.
<laughs>
약간 제정신이 아닐 수 있어. <laughs> 아, 근데 정말 11시 반 공연 때 되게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는 네, 그래서 아마 좀 졸릴 순 있지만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.
음,
<laughs> 배 안 고파요?
봐요.
먹어야죠.
배 안 고파요? <laughs> 괜찮으세요?
아니, 괜찮아요.
저녁 뭐 드세요?
저녁이요? 고민 중인데 서브웨이를 먹을 것도 같고
오늘 오, 오늘 삼겹살 드세요.
오,
삼겹살을 먹어야겠다. <laughs> 뭐 먹지?
밥 잘 챙겨 먹어요.
맛있는가요?
네, 맛있는 거 먹어요.
요즘엔 또 다시 김치볶음밥에 빠져가지고.
어,
직접 해 드세요?
아니요. <laughs> 남이 해준, 에?
치즈 얹어서 드시나요? 치즈 얹어서 드시나요?
치즈 추가.
역시
근데 저는 치즈를 너무 좋아해서 치즈는 이렇게 시켜놔요.
아,
아, 대단해.
집에 항상 이렇게 더 넣어서 먹으려고.
맛잘알이고
맛잘알이죠. 치즈 넣으면 다 맛있거든요. 그래서 맛있는 걸 드세요.
네.
네, 네.
나도 맛있는 걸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예. 어떻게 다 마무리되는 분위기를 하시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
조심히 가요.
수고 많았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밥 많이 드세요.
네.
<laughs>